띵동! 반가운 선물이 도착했어요. 여러분, 제가 이번에 프로메가 서포터즈가 되었답니다. 여러 서포터즈를 해보았지만 이런 특별한 선물은 또 처음 받아보네요. 추석 연휴를 앞두고 발대식이 진행되어서인지 멋진 과일 바구니까지 보내주셨어요. 조심스럽게 웰컴 키트도 열어보았습니다. 와우! 짠! 임명장도 받았고요. 프로메가 단체복, 환영카드, 프로메가 RTG 오메가3 듀얼 세트, 식물성 알티지오메가3 듀얼까지 대박 대박! 그리고 발대식에서 중요하게 쓰일 거라는 하트 스티커도 찾았어요. 케이크 조금 늦게 도착하는 바람에 발대식에 조금 지각을 했지만 그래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기뻤답니다. 빨간색 프로메가 단체 티도 잘 챙겨 입고 온라인 발대식에 참여를 했습니다. 홍보 영상도 보고 진행자분의 설명을 들으면서 혈행 건강의 중요성을 다시 한 번 더 깨닫는 시간이었어요. 프로메가는 전문가를 뜻하는 프로와 오메가가 만난 합성어라고 해요. 혈액은 1분 동안 지구를 3바퀴를 돌지만 혈관이 막히는 시간은 고작 9초라고 합니다. 혈행 건강의 중요성을 막연하게만 생각했었는데 이렇게 시간으로 비교해 주시니까 확 와닿더라고요. 앞으로 혈행 건강을 더 잘 지켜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규칙적인 식습관과 운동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매일 챙길 수 없으니까 프로메가 오메가3 먹으면서 건강을 더 챙겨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오메가3를 처음에 어디에서 발견한지 아시나요? 바로 나사에서 미세조류를 연구하다가 발견했다고 해요. EPA와 DHA가 모두 들어있는 프로메가 오메가3에 대한 기대감이 더 상승하였어요. OX 퀴즈와 조별 게임도 재밌게 진행하다 보니 온라인 발대식 1시간이 금세 지나갔어요. 정말 알찬 시간이었습니다. 보내주신 과일 바구니 덕분에 추석 연휴에 가족들과 상큼한 시간도 잘 보낼 수 있었어요. 앞으로 프로메가 6기로서 주변의 혈행 건강의 중요성을 널리 알리면서 저도 혈행어사가 되어야겠어요. 프로메가 서포터즈 화이팅!